제이클레프 Flow Flow 라이브로 듣고 오셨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 음악을 쓰시는 가사들이 되게 많이 보, 이게 제이클레프를 좋아하시는 팬분들은 한 곡 한 곡 굉장히 많이 반복해서 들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가사의 어떤 해석이라든지 이런 거를 위해서 예를 들면은 저는 이 영화 같은 거를 제가 좋아하는 영화를 한 곡, 한 영화를 계속 반복해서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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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볼 때마다 해석이 조금 달라지는 부분들도 있고, 네, 좀 그런 느낌을 조금 받았는데 아무래도 그런 느낌을 또 받으시지 않을까, 많은 분들이.
음. 어, 그런 매력이 좋죠. 네. 음.
음. 자, 이번 순서는 뮤지션들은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함께 얘기하고 나눠보는, 어, 이게 앞에 좀 이런 게 붙었어야 되는데 썰렁한 뮤지의 카운슬링 <laughs> 시간입니다. 저희가 사전에 뭐 어떤 고민이 있는지 한번 여쭤봤죠.
네.
자, 우리 제이클레프 씨가 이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한번 해주시죠.
음. 제가 이제 앨범을 만들 때는 주로 어, 좀 화가 나고 힘든 그런 감정을 주로 영감으로 삼아서 노래로 만드는 편이었는데 이제 그런 바이브가 항상 있는 것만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화나 뭐 그런 부분들이 많이 사라지고 굉장히 캄해지는, peaceful해지는, 아니면 뭐 사랑이 주된 바이브인 그럴 때도 있는데 그럴 때도 뭔가 음악을 만들고 싶은.
네네. 네. 음. 근데 그런 게, 그런 걸 만들, 그런 바이브의 음악을 만들고자 했을 때는 또 어려움을 겪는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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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뭔가 네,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랑에 대한 소재로 앨범을 만든 거는 마찬가지인데 음, 그 사랑이 가득한 그런 노래를 좀 너무 특이하게 하고 싶어 하는 편이기도 하지만 뭔가 유치해지는 느낌이라 음.
음. 음. 음. 음. 음. 그, 저는 반대로 약간 굉장히 사랑의 아픈 가사들 있잖아요.
네.
막 이별 가사라든지.
네. 네.
저는 오히려 그런 걸 잘 못 써요.
음.
그래서 그런 생각을 저도 많이 해보는 편인데, 나는 왜 이렇게 좀 멋들어지게 좀 이별도 표현해보고 싶고 아픔도 좀 멋들어지게 표현을 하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면, 생각을 해보면 제 스스로가 약간 그런 아픔을 기억하고 어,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 감정들을 외면하다 보니까 내가 이제 표현적으로 그거를 잘 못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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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외면? 아. 음. 음.
그래서 저는 이 질문을 방금 받고, 아까 집에만 있으신다고 그랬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 좀 제 얘기랑은 좀 더 반대로 그러면은 아무래도 집에만 있다 보면, 그리고 게다가 하시는 음악이 여태까지 해오셨던 음악이, 작업을 하시는 음악들이 굉장히 도판 음악일 수가 있다, 작업을 계속 이어왔었다고 하면, 그 얼마 전에 영화배우 누가 그런 말을 하셨는데 박중훈 씨였나요?
음. 네. 네. 음.
배우가 어떠냐고 여쭤봤을 때 너무 힘들다. 왜냐?
음.
작품이 끝났을 때 사람들은 그 작품에서 바로 빠져나오는지 아는데
음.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그, 음.
아직도 나는 그 작품에 남아있고, 그래서 사람들을 만날 때 너 왜 이렇게 사람이 깊어졌어? 왜 이렇게 깊어?
음.
라고 물어보면 할 말이 없는 게 내가 아직 거기서 못 빠져나왔어 라고 얘기하는 것도 민망하다는 거예요.
음.
그걸 누구한테 어떻게 표현한다는 게.
음.
그래서 저는 이걸 질문을 아까 받고 그런 기본적인 배경들이 사실 조금은 시리어스한 면들에서 빠져나오려고 함-, 한다고 하면 조금 봄을 좀 만끽하기 위해서 좀 앞으로 나오시면서 좀 밝은 어떤 이런 집 말고 좀 밖으로 뛰쳐나오면 어떠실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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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알러지가 좀 있어가지고 꽃가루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밝음과 관련된.
어떤 알러지? 네네. <laughs> 아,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제이클레프 비수기가 있어요.
네네.
음, 그래서 코 감기 들고 뭐 그냥 막 그럴 때가 있어요.
네.
한 사월이랑 시월경?
네.
네.
환절기네요, 딱.
환절, 환절기 때.
음.
네. 그래서 저는 되게 괴롭고 주변은 밝아지는 시간이 봄이에요.
음. 음. 근데 저는 이런 가사를 만약에 이런 가사와 이런 음악을 원하신다면 진짜 사랑 가득한 사랑을 하셔야지 좀 이게 한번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제대로 한번 나오지 않을까.
음. 음.
그 사랑이 넘쳐 흐를 때.
음. 음.
음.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알레르기를 고치셔야 됩니다.
음.
당장 <laughs> 내일부터 이비인후과를 가셔서, 저도 엄청 심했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거는 약이 어떻게 저, 그 사람한테 맞는 약을 찾아야 돼요.
음.
그러면 나을 수 있어요. 그, 그리고 조금 굉장히 오랜 시간 복용을 해야 되는데 저도 많이 나아졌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사랑을 위해 이비인후과를 가라.
아, 근데 사랑 가득한 사랑을 하고 있어요. 저는 항상 사랑이 가득한 편이라.
네네.
네, 사랑, 사랑이 가득한데 노래로 만들기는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뭐 물론, 뭐, 물론 말씀하신 대로 그 가족이랑 사랑도 있을 것이고, 내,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사랑, 뭐 친구들에 대한 사랑도 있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사랑은 나를 설렘설렘 할 수 있는 어떤 이성과의 사랑.
네. 음, 그쵸. 음. 음. 저는 방금 그거 말씀드린 거였어요.
아, 지금 사랑하고 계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 이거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남자친구분이 굉장히 당황하셨겠어요.
<laughs>
<laughs> 아, 이제.
아, 아, 그래서 황급하게 제가 네, 사랑, 사랑 가득한 사랑도 하고 있다.
네. 네네. 아, 죄송합니다. 어, 그러면은 좀 바꿔서 제가, 어, 지금 당장 만들어라.
네. 네. 네.
어, 오늘 밤에 가서 다시 한번 만드시면 <laughs> 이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순간이 되지 않았나.
네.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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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이렇게 교제하시는 거는 뭐 상관없으신가 봐요.
어떤,
얘기하시고 남자친구분의 존재 여부에 대해서.
아, 뭐죠. 단, 당당하니까요. 음.
음.
뭐 오래되셨습니까? 만나신 지?
아, 굉장히 얼마 안 됐습니다.
아, 오래되셨어요? 아, 얼마 안 됐어요.
네.
어, 요때 쓰셔야 되는데 그럼.
음.
음, 두고 보겠습니다.
체크해 보-, 해놓겠습니다.
네네. 어, 몇 가지 질문들 더 좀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음, 이, 이거는 뭔가요? 제이클레프의 팬들은 제이클레프와 비슷하다라는 얘기를 들었다고 하는데 이 어떤 내용이죠?
음. 음, 이게 이제 단독 콘서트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친구들이 놀러와서 어, 너 팬들 되게 너 같다.
네.
이런.
아, 팬분들이 제이클레프와 좀 성향이 좀 많, 비슷한 것 같다.
네. 네, 약 되게 조용했어요.
음.
그 분위기가 이렇게 Put Your Hands Up 이런, 이런 음악은 또 아니니까.
<laughs> 네.
근데 이게 약간 카메라도 많이 안 올라오고 그런 거 보니까, 그리고 약간 눈, 눈에서 이제 그 애정이 쏟아지잖아요.
음, 음.
근데 조명이 이렇게 무대에서 관객석을 쏘는 조명이 있었어가지고 그 얼굴 하나하나 다 보이는 거예요.
네네. 네네. 음.
근데 약간 되게 저가 이제 앨범 냈고 너무 고맙고 사람들 보고 싶어서 뭘 이제 보여주고 싶어서 내가 또 하는 거를 열었는데 반대로 이제 팬분들이 저한테 이제 보여주러 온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음.
음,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를 뭔가 저는 되게 너무너무 벅차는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진짜로 실제로 팬분들은 성향이 비슷한 분들이 많이 연관이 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 편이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그게 약간 어떤 음악 장르나 가사에 따라서 막 이렇게 턴업하고 막 주변에 다 같이 어깨동무하고 뭐 그런 공연도 있고, 음.
네. 네네. 있겠지만. 음.
제 공연 되게 독서 모임 같았어요.
<laughs> 그럼 노래 끝나면은 조금 이게 좀, 좀 조용한 편이에요?
음. 네, 엄, 엄청 조용했고, 그리고 이제 그 떼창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네.
제 앨범을 엄청 많이 돌리신 분들이 왔던 것 같은데 엄, 진짜 많은 소리가 들리는데 되게 작아요.
네. 아, 다 같이 부르는 목소리 치고는 <laughs> 어.
네, 다 같이 부르는 목소리인데 볼륨이 크진 않는. 그러니까 이제 공연 완전 처음 오셨던 분도 계셨었고, 이제 뭐 앨범을 이제 막 처음 좋아해 본다는 분도 계셨었고, 막 멀리서도 오시고 막 그랬는데 저는 이제 그런 모든 게 다 처음으로 경험하는 것들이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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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친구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줬을 때는 진짜 맞는 부분이 있겠죠.
음. 네, 제가 막 엄청 호들갑스러운 느낌의 사람은 아니라,
음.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공연은 꾸준히 계속 하실 계획이십니까?
음, 어떤 단독으로 진행하는 거는 이제 요번 앨범 가지고 하는 거는 오월 달에 롤링홀에서 하고 좀 마무리를 하지 않을까.
네. 음. 이번 앨범에 대해서는.
근데 이제 콘서트처럼 하는 거는 음, 이제 제가 직접 뭔-, 뭔가 주최자 느낌으로 모든 걸 기획해서 하는 그런 거는 오월 달에 하는 롤링홀 공연을 마지막으로 할, 할 것 같고요.
네네. 음. 참 이 롤링홀이라는 곳이 이 장소가 진짜 오래도 되고 참 뜻이 있는 이제 공연 장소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롤링홀이. 네.
음. 기획 공연을 또 하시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음, 네네. 오월에 또 공연을 할 예정이시라고 합니다.
네.
아, 그리고 음, 뭐 이렇게 장르적으로는 별로 생각을 안 하시는 편이신 것 같고 음악에.
네, 저는 약간 재, 코드로 음악을 좀 듣는 사람이라 뭔가 재즈 기반의 코드를 가지고 있으면 장르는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음, 음,
힙합이건 뭐 알앤비건 테크노건 뭐 레게 리듬이건 뭐, 음, 다 해보고 싶어요.
음, 음. 요즘은 또 사실 장르를 그렇게 뭐 예전에 그게 참 있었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댄스 가수 누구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알앤비 가수 누구입니다.
<laughs> 음.
발라드 가수 누구입니다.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생각해 보면은 그게 그 사람들을 그렇게 국한적이게 만들었던 대화법이 인사법이 아니었나, 네, 생각이 들면서 요즘 분들은 사실 그런 그렇게 뭐 무슨 장르의 누구입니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안 쓰시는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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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장르에 대한 얘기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앨범이 다 힙합 비트에다가 노래를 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저는 사실 노래랑 랩이랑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는 쪽이라 음, 그래서 약간 알앤비로 분류가 되는 것도 있고, 저는 이제 너무 애매해서 힙합 and 알앤비 이런 식으로 적어서 냈어요.
네. 음. 음.
근데 어떤 음원 사이트에서는 힙합으로 돼 있고 어떤 데는 알앤비로 돼 있고 또 대중음악상은 또 알앤비로 가 있고 다른 이제 웹진에서는 힙합으로 분류돼 있고.
음. 그게 이제 음반사마다 아마 그거를 지정 분류하시는 분들이 담당자가 다른 게 가장 큰 이유고, 사실 장르는 장르일 뿐이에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보통 장르의 기준을 어디서 따지냐고 물어봤을 때는 사실 리듬의 스타일에 따라서 장르가 어, 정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또 랩과 노래가 들어갔을 때는 또 지금의 지금 이 시점의 음악에서는 그것마저도 장르가 조금 경계가 어려워지는 어, 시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마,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럼 올해 목표는 이제 공연이 끝나시고는 어떻게 되십니까?
네. 음, 우선은 최대한 많은 노래들을 좀 쌓는 시간을 가지고 싶습니다. 올해는.
음, 올해도 정규가 끝나고 계속 어, 앨범 발표는 꾸준히.
음. 네. 음, 아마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약간 깨작깨작 이런 느낌으로 내고 싶지는 좀 않아요.
네. 뭐 싱글이라든지 방식을 말씀하시는 거.
그러니까 아까 조금 조금씩 여러 번에 나눠서 이렇게 내는 방식?
음,
한 번에 이제 빵 이렇게 내고 싶어하는 스타일이라 올해 안에 이 집이 나올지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뭔가 재밌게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하지 않을까.
네네. 음, 음, 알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다 돼서 끝인사를 조금 할 시간이 됐습니다.
네. 음.
저희 오늘 어떠셨어요?
아, 저는 이런 고급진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음, 제가 티비에서 봤던 분이랑 이렇게 얘기를 한 게 처음인데 굉장히 편했어요.
네. 네네. 네. <laughs> 아, 그래요? 네. 편했어요?
네.
네. 아니, 저도 뭐 저희 이제 이 방송을 준비해 주시는 우리 제작진 분들이 굉장히 마-, 저도 만나기 쉽지 않은 분들을 많이 섭외를 해주셔서 이런저런 저도 이 방송을 할 때 뭐 이렇게 방송을 한다든지의 음.
음. 음.
느낌이 아니고 저도 이게 음악 잘하는 동생 후배분들 만나는 느낌이어서 항상 할 때마다 이렇게 반갑고 항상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오늘 시간 너무 즐거웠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음.
저도.
어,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 마지막으로 저희 뮤지스 뮤지션 청취자분들 그리고 제이클레프의 팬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어, 일단 제 앨범이 굉장히 천천히 알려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그리고 뮤지스 뮤지션, 음, 오늘 처음 나왔지만 진짜 재밌었어요.
네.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앞으로도 나오게 될 저랑 다른 어떤 신인분 나오셔도 들어주시고, 네, 재밌는 게 많이 나오나요? 네, 많이 나올 거래요.
네, 많이 나옵니다.
네.
<laughs> 자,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공지 하나만 띄워드리고 저도 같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뮤지스 뮤지션 팟빵에서 뮤지스 뮤지션 검색을 하시면 방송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과 수요일에 업데이트됩니다. 많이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유튜브에서도 뮤지스 뮤지션 검색을 해주시면 팟빵에서 들을 수 없는 뮤지션들의 음악과 라이브를 비롯한 다양한 영상 콘텐츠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저희 인사드리면서 끝곡 하나 들려드릴 텐데 직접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네, 끝곡으로 제이클레프의 What's Your House For 들려드리면서 저는 <laughs> 인사드릴게요. 여기까지 읽는 거 아니죠?
어, 아니요. 거기까지 인사드리면 돼요. 하, 하시면 됩니다.
네.
네.
다시 해볼게요.
네.
그럼 끝곡으로 제이클레프의 What's Your House For 들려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릴게요.
네, 저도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뮤지스 뮤지션 뮤지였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게서 도망쳐 내 집인 네가 무너져. 집이란 내게는 어떠한 의미로 다가오니 yeah. 나는 말야 너와 있는 시간 어디든 내 집이 되지. What's your house for, yeah, house for. 커다란 집은 꿈의 목록에 없지. 다만 난 날 너가 집이 돼주면 살아갈 수가 있지. 같이 덮은 이불이 우리의 집에 지붕이 되고 맞댄 살로 전해지는 체온이 나의 내게 집이 된 널 부수겠어. 망치를 들고 너를 덮쳐. 하지만 이미 너는 알아. 용기가 부족한 걸 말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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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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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우, 우, 우. 오, 나는 항상 착각을 잘했지. 허리케인도 진도 없지만 네 집은 무너질 것 같지. 오, 너가 나의 집이 됐을 때 포근함은 아주 잠시. 오, 아주 작아지는 나와 달리 거대한 너의 덩치. 난 이걸 다 후줄근한 바람이라고 착각했어요. 난 너를 내 우주라 여기고 나만 있었음 했어요. 넌 나로 충분할지가 나는 항상 의아했어요. 나의 불안은 애꿎은 손톱을 막 뜯어냈어. I can't stand anymore. 역시 너의 밝은 눈은 세상을 보기 시작했어. 나만 살던 공간에 짐들이 차올라 날 몰아내고 망치를 들고도 부술 용기가 없는 난 널 겁주지만 너는 나 내게 집이 된 널 부수겠어. 망치를 들고 너를 겁줘. 하지만 이미 너는 알아. 용기가 부족한 걸 말야.